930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사다리꼴 ABCD예요. AD, EF, BC가 평행합니다. 점 P는요 AC랑 그 다음에 EF랑 뭐래? 교점이라고 나왔어요. DF랑 CF가 3대 5라고 되어 있어요. 그렇다는 건 3대 5라고 표시를 해주라고. 표시를. 이해가? 문제에 나와 있는 보기를 표시를 해줘. 아무것도 안 풀릴 때는 여기서부터 스타트 끊으면 돼요. 그러면 일단 여기를 딱 봤을 때 3대 5니까 평행선이면 얘 대 얘도 몇 나와? 3대 5 나오겠지. 그러면 X 길이 금방 나오잖아. 3대 5는 얼마? 6대 X니까 2배 됐으니까 2배 됐으니 X는 10 이렇게 나오는 거야. 이해가 안 가? 그 다음 시선 돌려서 Y 길이를 구하기 위해선 어떻게 생각하면 돼? 삼각형 두 개 보면 되겠죠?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잖아요. 이해 가니 안 가니? 그러면 생각 잘해. 이 삼각형, 이 삼각형. 자, 몇 대 몇? 3대. 그렇지, 그렇게 대답하라고. 얼마나 이뻐. 이뻐 죽겠어 아주 그냥. 아름다운 새끼. 요거 3대 8이죠? 3대 8이죠? 그러면 3대 8은 몇이야? Y 대 28이죠? Y 대 28이죠? 맞아, 맞아.
맞아요.
맞아? 그럼 Y는 얼마야? 8분의 84냐? 그러겠네. 그럼 4로 나누면 2분의 21 나오겠네.
아름다워.
맞아, 안 맞아? 그럼 2분의 22라고. 아이씨, X 몇이었어? X 10이었네. 이 둘이 곱하면 얼마야?
20.
5. 21이지. 21. 21. 얘랑 얘랑 곱하면 5니까 105 나오겠네.
그러면
105. 알겠어요? 의심치 말지어다. 105.